환절기 때마다 계절의 변화를 코로 먼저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계절의 향기로 말이죠. 이 계절의 향기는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기억 때문인데요. 그 계절과 연관되는 기억 속에서 나오는 향기를 맡게 된다는 거죠. 완연한 가을, 누군가는 수확을 앞둔 과일의 냄새로 가을을 기억하기도 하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기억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계절의 향기를 느끼고 계신가요? 가을 향기 물씬 나는 여기는 정오의 희망곡. 저는 목디 목서윤이에요. 9월 26일 토요일 정오의 희망곡, 오늘 첫 곡으로는 가을 냄새 버벌진트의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어요? 제가 다시 인사를 드리는데요. 후각이 무딘 편인데도 아, 이게 가을 냄새인가 싶을 때가 종종 있어요. 오래 자란 풀을 베어내고 났을 때 그 특유의 냄새 아시죠? 약간 자유로운 바람의 냄새라고 할까요? 가을 냄새라고 하는 게 사실 어디까지나 주관적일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면 여름 향기라고 하면 햇볕에 빨래가 마르는 정갈한 냄새이거나 비 그치고 난 뒤에 상쾌한 냄새로 기억하는 것처럼 저마다 그 계절을 대표하는 기억들로 향기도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아요. 미국의 과학자인 앨런 허쉬는 실제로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신이 그 계절에 기대하는 바가 실제로 맡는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친다. 여러분은 가을 하면 어떤 향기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여러분의 추억 그리고 계절의 향기 정오의 희망곡에서 함께 나눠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향기 나는 정오의 희망곡 2시간 함께 해주세요. 테이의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 들으셨습니다. 뭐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활기찬 주말 오후의 시작. 정오의 희망곡 토요일 1부는 이번 주 발매된 따끈따끈한 신곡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2주의 신곡 준비되어 있습니다.
2주의 신곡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곡은 에버글로우의 라디다입니다. 제목부터 독특한 이 곡은요, 지난 2월 발표한 미니 1집 Reminiscence 이후로 7개월 만에 발표하는 신곡인데요. 현 시대 속에 불만 가득 차 있는 헤이터들에게 전하는 의미심장한 경고의 메시지가 함축돼 있다고 하네요. 과연 이 의미심장한 메시지가 어떨지 좀 궁금하기도 한데, 그럼 에버글로우의 La Di Da 듣고 올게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신곡은요, 그룹 시그니처의 아리송입니다. 이번 곡은 특히 가사가 귀엽다고 해요. 아리송은 이 좋아하는 남자의 마음을 궁금해하면서 그의 머릿속을 탐험하는 상상을 하는 그런 소녀의 4차원적인 모습을 풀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곡 굉장히 중독성이 강해서 흥얼흥얼하기 딱 좋은 곡이라고 하는데요. 보니까 아이유부터 이효리, 백지영, 그리고 브라운 아이드 걸스까지 함께 작업한 작곡가 케이지, 비오, 그리고 푸요가 공동 작곡을 맡아서 이번에 기대해도 좋다고 합니다. 자, 시그니처의 아리송 바로 들어볼까요? 네, 정말 중독성 강하네요. 자, 2주의 신곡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노래는 유닛 그룹 H&D가 스페셜 앨범 Umbrella로 돌아왔습니다. 타이틀곡 우산은요, H&D에서 D를 맡고 있는 남도현의 자작곡인데요. 헤어진 후의 감정을 비오는 날의 우산에 빗대어 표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 앨범이 이 유닛의 굿바이 앨범이라고 합니다. 활동 이후에는 새로운 보이그룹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H&D의 우산 전해드릴게요. 토요일 1부 2주의 신곡, 이제 마지막 신곡을 소개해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얼마 전 선공개한 호랑이로 그 시작을 알린 그룹이죠. 슈퍼 M이 첫 번째 정규 앨범 슈퍼 원을 발매했습니다. 이번 앨범에는 우리 모두 특별한 존재로서 각자의 힘을 갖고 있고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하나 된 힘으로 함께 극복해내자, 이런 메시지를 담았다고요. 타이틀곡 원은 앨범 수록곡인 몬스터와 인피니트를 합쳐서 만든 하이브리드 리믹스 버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2주의 신청곡 이번에는 슈퍼M의 원 전해드립니다. 음악의 또 다른 이름, MBC FM4U.
MBC FM for you. FM for you. 99.2.
정오의 희망곡 2부에서는 2주의 신청곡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 노래 들려주세요 라고 저희 정오의 희망곡으로 메시지 주신 분들 주중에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다 전해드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시간, 주중에 아쉽게 전해드리지 못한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1125님의 사연입니다. 신랑이 출근할 때 회사 작업복을 입어요. 그동안 바지 다림질을 몇 번밖에 안 해줬는데 팀장이 바지 다림질 안 해 입었다고 매번 구박을 했대요. 그동안의 수모를 견디면서 저에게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오늘 아침에야 이야기하네요. 작업복이어도 관리자라서 바지 다림질이 필요했다고요. 그동안 이야기 들으니까 얼마나 미안하던지 내가 너무 게으르고 무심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몇 년 만에 다림질 해보니 그리 어렵지 않아서 또 다시 미안해지더라고요. 앞으로라도 꼬박꼬박 잘 다려서 대령해야겠네요. 1125님, 이런 일이 있으셨어요. 근데 사실 말을 안 하면 모를 수밖에 없잖아요. 너무 미안해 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마음은 알겠는데, 네. 아니, 작업복이니까 뭐 굳이 주름 없이 빳빳할 필요 있겠어? 라고 너도 나도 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뭐 남편분께서는 뭐 굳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는지 혹은 뭐 아내분께 이야기하기 미안했는지 뭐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튼 뭐 말씀이 없으셔서 모르셨던 거잖아요. 여튼 왜 이걸 말 안 하고 남편 혼자 잔소리만 듣고 있었을까 생각하면 속은 상하시겠죠. 네, 여튼 그렇게 힘들지 않은 작업이어서 앞으로 잘 해주시겠다고 하니 더 이상 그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다 일이 잘 풀렸어요. <laughs> 네, 이승환의 나는 다 너야 라는 곡 신청해 주셨거든요. 이 노래 띄워드릴게요. 2주의 신청곡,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진님의 사연 전해드릴게요. 미뤄왔던 일을 하면 속이 후련해지잖아요. 제가 드디어 며칠 전에 미루고 미뤘던 세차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깨끗하고 속이 시원해지더라고요. 그 전에는 이 정도면 깨끗한 거지라고 생각했는데 몹시 더러웠던 거였어요. 살짝의 충격이 있기는 하지만 아주 뿌듯했습니다. 뿌듯한 저의 마음을 담아서 클린 밴딧의 심포니 신청합니다.
네, 마음 먹고 세차를 하셨는데 가슴이 후련할 만큼 시원해지셨다니 제 속도 다 후련하네요. 얼마나 뿌듯하시겠어요? 저도 몇 달 만에, 이런 이야기 해도 되나요? 그 주기는 밝힐 수 없지만 세차를 한 번씩 하고 나면 아주 속이 후련해지고 뿌듯해지고 한답니다. 아마 비슷한 감정 지금 느끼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이분의 신청곡도 전해드릴게요. 클린 밴딧의 심포니입니다. 네, 클린 밴딧의 심포니까지 들어봤고요. 정오의 희망곡 2주의 신청곡, 이제 사연도 하나 남았네요. 정원일 님이 카톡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다음 달부터 일을 구해서 출근하게 됐어요. 그동안 일 구하면서 힐링해준 노래 프로미스 나인 To Heart 신청합니다. 참고로 이 노래 가사가 정말 좋아요라고 하셨는데 우선 축하드려요. 이제 이직을 하게 되셨군요. 네, 준비하시면서 많이 힘들고 또 걱정되는 부분도 있고 하셨을 텐데 그때마다 힘이 됐다는 노래 프로미스 나인, 지금 이제 이직이 이미 결정된 이후잖아요. 그 이후에 듣는 이 힐링곡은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요. 이 노래 띄워드릴게요. 정오의 희망곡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작은 얼굴에 끌리다 윤곽관리 전문 브랜드 에스테티아에서 이용권. 맛과 건강을 한 번에 배달 가능한 스무디, 스무디킹 효자 CGV점에서 스무디 교환권. 인테리어 건축자재 전문 럭키 목재에서 편백 제품. 내가 가장 예뻐 보이고 싶은 날 메이크업 마리에서 이용권. 기타 연주와 커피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카페 인앤아웃 전주 평화점에서 음료 교환권. 전주시 고사동 전주 디지털 독립영화관에서 영화 관람권. 예쁜 아기의 행복한 꿈 파파야 스튜디오에서 가족 사진 촬영권. 빙상경기장 앞 별 5개 장수 돌침대 전주점에서 바이오 찜질팩. 커피와 디자인이 공존하는 소울에서 더치커피 교환권. 내 피부를 부탁해 고운 미래에서 마스크팩을 선물로 드립니다.
네, 주중에 4192님의 신청곡이었던 원다이렉션의 I Wish 그리고 4minute의 Heart to Heart 전해드리면서 잠시 후에 3부로 돌아올게요.
전주 MBC 우리말 나들이. 오늘은 추석 명절을 맞아 가족 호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자의 손위 형제가 나보다 어릴 때 호칭이 어색한 경우가 있는데요. 남편의 누나지만 나보다 어릴 때 형님으로 부르는 경우가 그 예입니다. 이럴 때는 자녀의 이름을 넣어 누구누구 고모라고 할 수도 있고 남편이 누나를 부르는 호칭인 누님을 쓸 수도 있습니다. 또 아내의 오빠가 나보다 어리다면 자녀의 이름을 넣어 누구 외삼촌으로 부르거나 손윗사람으로 존중하는 마음을 표현하여 아내의 오빠지만 처남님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배우자의 동생이 나이가 많은 경우 님자를 붙여 처남님, 동생님과 같이 불러주는 게 존중 표현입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아나운서 모지안이었습니다.
MBC FM for you.
99.1MHz 여러분의 전주문화방송입니다. HLCX. 전주 MBC 자연의 소리가 1시를 알려드립니다.
MBC FM for you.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나를 바라보니 더 좋다. 내가 지켜주고 싶은데 참 좋다.
설레는 오후의 시작, 정오의 희망곡. 정오의 희망곡 3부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네, 문을 여는 곡은 주얼리의 슈퍼스타였어요. 그럼 우리 광고 듣고 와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토요일에 함께하는 코너죠. 그때 그 차트 국내편. 그 시절 그 가수의 순위를 살펴보고 또 어떤 노래들이 활약을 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내 차트를 살펴보고요. 일요일엔 빌보드 차트를 바탕으로 한 해외 음악을 살펴보게 됩니다. 네, 오늘 연도는요. 88년도, 1988년도 차트에 오른 곡들을 만나보겠습니다. 1988년은 대한민국 가장 큰 국가 행사라고 할 수 있는 서울올림픽이 열린 해잖아요. 그 들뜬 분위기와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한다는 설렘 같은 게 지배적이었던 해입니다.
뭘 뚝딱뚝딱 짓고 또 도로도 재정비하고 요란스럽더니만 올림픽을 아주 훌륭하게 치러냈죠. 가요계에서는 이 올림픽의 열기 때문에 가요 시장이 많이 위축되지는 않을까 우려하는 분위기였는데 그렇게 큰 시장 영향을 받지는 않고 오히려 새로운 가수들이 많이 등장한 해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댄스 그룹 소방차가 있었어요. 정원관, 김태형, 이상원 이렇게 세 명으로 구성된 소방차는 그 인기가 대단했죠. 지금으로 따지자면 원조 아이돌격이라고 할까요? 일명 승마바지라고 부르는 그 윗부분은 과장되게 부풀려 있고 종아리 쪽으로 갈수록 타이트하게 잡히는 바지 있죠. 그런 것도 유행을 했었고 이 시절을 직접 살아보지 않은 분들은 우리 드라마 응답하라 시리즈에서도 88년도가 나오잖아요. 이때 수학여행 같은 거 가서 장기자랑하면 소방차의 노래와 춤이 정말 큰 인기였다고 합니다. 노래 두 곡 들으시죠. 소방차의 하얀 바람, 정수라의 환희. 88년도 하면 또 변진섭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발라드의 황제 변진섭은 80년대 후반부터 90년 초반까지 새들처럼 너무 늦었잖아요. 희망사항, 숙녀에게 이렇게 내놓는 곡들마다 히트를 하면서 인기를 누렸고요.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남자 가수의 변진섭이 있었다면 여자 가수에는 양수경을 꼽을 수 있는데요. 바라볼 수 없는 그대로 주목을 받으면서 화려하게 데뷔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수경은 가수 김범룡의 당신은 어디 있나요? 전영록이 작사 작곡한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처럼 동료 가수들의 곡을 많이 받아서 불렀습니다. 그럼 이번엔 변진섭의 홀로 된다는 것, 양수경의 바라볼 수 없는 그대 전해드립니다. 바라볼 수 없는 그대는 같은 회사 소속이었던 가수 박강성이 작사, 작곡을 한 노래예요. 연약한 듯 하면서도 호소력 있는 목소리로 노래를 아주 잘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랑받았습니다. 그때 그 차트 국내편 1988년 차트 살펴보고 계신데요. 노래 두 곡 이어갈까요? 전영록의 저녁놀 그리고 이지연의 그 이유가 내겐 아픔이었네.
MBC FM for you.
설레는 내일 MBC와 함께해요. MBC.
언제나 당신 곁에 MBC 라디오.
99.1 99.1.
99.1MHz 여러분의 전주문화방송입니다. HLCX.
정의 토요일 순서 그때 그 차트 국내편, 오늘은 88년도 차트에 오른 곡들 만나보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는 김현식의 비처럼 음악처럼 들으셨습니다. 이때 당시 종합차트 1위를 차지했던 노래네요. 네, 88년도에는 프로젝트 그룹으로 출발한 그룹 동물원도 인기를 얻었습니다. 가창력이 아주 뛰어나다거나 멤버들이 화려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었는데 편안함이 주는 매력, 그런 것들 때문에 오래도록 큰 사랑을 받았던 그룹입니다. 동물원의 음반은 기획과 제작을 산울림의 멤버이면서 지금은 라디오 진행자로 더 잘 알려져 있죠. 배우이기도 하고 김창완이 담당해서 더 화제가 됐습니다. 동물원의 앨범은 아주 적은 비용으로 실험성 강한 음악들이 담겼는데요. 평단과 대중의 사랑을 동시에 받으면서 가수는 역시 노래로 승부해야 하는구나, 뭐 이런 걸 새삼 알려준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네, 이번에 준비된 노래는 김창완의 안녕 그리고 동물원의 거리에서입니다. 정오의 희망곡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작은 얼굴에 끌리다 윤곽관리 전문 브랜드 에스테티아에서 이용권. 맛과 건강을 한 번에 배달 가능한 스무디, 스무디킹 효자 CGV점에서 스무디 교환권. 인테리어 건축자재 전문 럭키 목재에서 편백 제품. 내가 가장 예뻐 보이고 싶은 날 메이크업 마리에서 이용권. 기타 연주와 커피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카페 인앤아웃 전주 평화점에서 음료 교환권. 전주시 고사동 전주 디지털 독립영화관에서 영화 관람권. 예쁜 아기의 행복한 꿈 파파야 스튜디오에서 가족 사진 촬영권. 빙상경기장 앞 별 5개 장수 돌침대 전주점에서 바이오 찜질팩. 커피와 디자인이 공존하는 소울에서 더치커피 교환권. 내 피부를 부탁해 고운 미래에서 마스크팩을 선물로 드립니다.
88년도 가요 차트 오늘 정오의 희망곡 토요일 순서에서 살펴보셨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두 곡 소개해드릴 시간이 됐는데요. 김종찬의 당신도 울고 있네요. 그리고 성미경의 물안개 띄워드리면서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